네, 더산삼 십육 주년 기념 대축제를 벌이는데요. 더산삼 진입니다. 앰플병 한 병당 진세노사이드 십칠 밀리리터를 함유하고 있는데요. 더산삼 전용 링크에서 이 플러스 이 플러스 일입니다. 링크, 링크, 링크. 전화, 전화, 전화. 네, Jtbc 참 Jtbc답다. 아이고, 보도할 게 그렇게 없어서 이런 보도를 하면서 아유 참. 근데 어떡하냐, 너는 큰일 났다. 단독 보도를 쏟아냈는데요. 트럼프 측근 플라이츠 있잖아요. 윤석열 대통령 부당대우 그런 말한 적 없다. 이게 부인했다. 어, 이러면서 부당대우 하지 말라고 플라이츠가 말한 걸로 이제 보도하고 우리 같은 사람들 많이 경고했잖아요. 그게 이제 가짜 뉴스라고 확인을 한 거예요. 그런데 어쩌냐, 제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야, Jtbc 이러니까, 이러니까 유튜브한테도 안 된다는 거야. 거기 기자가 몇 명이냐 도대체. 야, 이 일 인 미디어야 이봉규. 야, 야, 쪽팔리질 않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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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트럼프 측근이 진짜 그 플라이츠가 윤석열 부당대우 말한 적 없어 진짜? 너들 헤드라인에 이렇게 제목을 대문짝만하게 써가지고 마치 지금까지 윤석열 부당대우 말하면 미국이 좌시하지 않겠다고 경고했다는 우리가 방도하고 막 신문도 나간 거 이거 다 거짓말이라는 거지. 자, 팩트체크 들어갑니다. 니네 어떡하냐 Jtbc. 일단 Jtbc 보도한 걸 보니까 트럼프와 가까운 인사 플라이츠죠. 윤석열 대통령이 부당대우하면 좌시 않겠다, 좌시하지 않겠다 이렇게 주장했다고 이제 보도들이 나오는데 이거를 팩트체크를 지네가 했대요. 김혜미 기자가 팩트체크를 했답니다. 그리고 해봤더니 프레드 플라이츠 백악관 일기 때 국가 엔에스씨 비서실장 한 인물입니다. 지금은 미국 우선주의 정책연구소 이에프피아이 부소장으로 있는데 트럼프의 핵심이에요. 얘가 싱크탱크예요. 근데 이제 플라이츠한테 Jtbc가 이메일로 인터뷰를 한 모양이에요. 아, 명확히 입장을 밝혀달라. 윤 대통령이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고 말한 적이 있냐? 이렇게 물었대요. 그랬더니 말한 적이 없다고 강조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플라이츠가 자신이 윤 대통령이 현재 상황에 대해서 알거나 판단을 갖고 말한 게 아니다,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신평 변호사 등 우리 유튜브라든가 이런 데서 말한 플라이츠 소장이 윤 대통령에게 부당한 대우를 계속할 경우 좌시하지 않을 것이라는 취지로 발언했다는 거는 거짓말이다. 차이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만약 윤 대통령이 박해를 받았다고 생각하면 반가워하지 않을 것이라고 요렇게만 얘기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럼 부당대우라는 단어를 쓰지 않았다고 지금 제이티비씨는 강조하는 거거든요. 이게 언제 이렇게 물고 늘어졌냐면요. 이 기사가 나온 게 단독 기사 제이티비씨가 칠월 이십구일 어제 오후 일곱 시 오십삼 분, 어제 저녁 오십삼 분에 이걸 냈어요. 그런데 자, 너희들이 한 통속인 조선일보가 몇 시간 전에 보도, 세 시간 전 네 시 삼십일 분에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조선일보가. 트럼프 측근 플라이츠 얘기하는 겁니다. 위성락에도 윤 부당한 대우 우려 입장 전달. 찍었다. 야, 니네 조선일보하고도 싸우려고 그러냐 이제? 조중동이 많이 싸워 싸워. 알았어 알았어. 싸워. 싸워야 큰 은이라. 그런데 야, 조선일보에서도 단독 기사로 헤드라인에 달았어. 위성락에도 윤석열의 부당한 대우 우려 입장 전달. 헤드라인에 제목에 달고, 그 다음에 조선일보에서는 인터뷰했는데, 아, 제이티비씨는 이메일 인터뷰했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조선일보는 아, 전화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 시간 전에 보도를, 단독 기사를 쏟아냈는데, 그때 전화 인터뷰에서 뭐라고 그랬냐면은요, 그 프라이츠가 이 조선일보 내용 그대로입니다. 본지와의 전화 인터뷰에서 지난달부터 한국 정부 관계자 의원들 열세 명하고 했다는 거죠. 여러 차례 회의를 가졌고 위성락 실장과의 면담에 관한 내용을 언급하고 싶지 않다. 아, 이러면서 전화 인터뷰에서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냐면요. 윤 전 대통령이 부당한 대우를 받지 않아야 한다고 위성락 실장에게 강조한 것은 사실이다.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전화로. 그러니까 조선일보도 어떻게든지 이게 사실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하고 취재를 한 거예요, 전화해서. 그 말한 건 사실이에요? 부당한 대우? 그랬더니 플라이츠가 <laughs> 말한 건 사실이에요. 사실! 이거를 할 수 없이 조선일보가 썼어요. 그러면서 그 영어 원문도 조선일보가 공개했습니다. Not being mistreated. Mistreated는 단 단어는 treated는 뭐야? 취급하다 이런 거예요. 대우하다, 취급하다, treated요. mis 앞에 mis를 붙여서 이걸 부당한 대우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대우를 하다, 취급하다를 잘못한 거, mis. 그래서 mistreated 하면 부당한 대우예요, 이게. 어떡하냐? 저 티비조선은 영어 단어가 이게 해석이 안 되는 모양이지? Mistreated 한번 찾아봐봐. 이게 프라이츠가 사용한 단어가 mistreated예요. 이게 부당대우야, 이 따시더라. 어떡하냐? 조선일보가 <laughs> 보도했는데 니네 조선일보하고 한판 뜨자는 거지? 알았어, 알았어. 싸워봐. 그리고 자, 조선일보가 이렇게 확인을 해줬고요. 그러면 조선일보도 확인하기 싫었는데 어떻게 취재를 했는데 확인 안 할 수 없어서 해봤더니 <laughs> 진짜 맞으니까 씁쓸한 표정으로 그래도 단독 기사를 쏟아냈네요. 그래서 조선일보가 제이티비씨보다는 조금 낫네. 조중동이 한 통속인 것 같아도 조금은 <laughs> 낫네. 나 미치겠다. 그런데요, 그거 말고도요, 이 플라이츠 소장이 인터뷰 니들하고 했잖아. 조선일보도 하고 중앙일보도 하고. 그거 말고도 에스엔에스에 자기가 직접 공개한 거 있어요. 여기 영문으로 공개한 거를 민경욱 의원이 에스엔에스에 깠어. 플라이츠가 이렇게 메시지를 공개했다. 에스엔에스에 그 전문을 이렇게 깠어요. 뭐 전문 다 읽어드리면 여러분들 영어 알레르기 있으니까 해석한 것만 읽어드리면, 저는 대통령 선거 이후 여러 한국 정부 대표단을 만났습니다. 저는 그들 모두에게 트럼프 행정부가 윤 전 대통령이 공정한 대우를 받기를 기대하고 있으며, 그게 그가 박해받고 있다는 인식은 트럼프 대통령에게 매우 나쁘게 받아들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주에 국회의원 모임에서 이런 얘기를 했고, 열세 명 국회의원 얘기하는 겁니다. 몇몇은 제가 이 말을 했을 때 꽤 짜증을 냈지만 몇몇은 기뻐했습니다. 자, 짜증낸 사람은 민주당 의원일 거고 기뻐한 사람은 국힘당 의원이. 이렇게 플라이츠가 인터뷰가 아니라 자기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썼어. 여기서도 나오죠. 윤석열 대통령이 공정한 대우를 받기를 기대한다. 그리고 만약 그가 박해받고 있다는 인식이 있다면 트럼프 대통령은 매우 나쁘게 받아들일 것이다. 이렇게 경고를 했어요. 그리고 니네 짜증낸 거 없다고 또 거짓말 쳤잖아. 몇몇 짜증냈다. 몇몇은 기뻐했다. 나 이것도 하여튼 거짓말로 우기고 가짜뉴스 하는 데는 선수들이니까 미국에서도 그걸 아는 모양이야. 이 한국 좌파들은 거짓말에 능숙한 사람이니까 이것들 확인사살 안 하면 아주 그냥 일파만파 되겠네. 내가 확인사살 해야 되겠다고. 야, 니네 짜증난 거 맞아 임마 하고 에스엔에스에 빵 하고 자기가 썼어요. 자기가. 이거 전화 인터뷰하고 이메일 인터뷰한 것도 이것도 사기칠 놈들이니까 내가 쓸게 따시더라. 그리고 썼어. 짜증냈지? 니네 공정한 대우 받기 원한다. 그리고 만약에 윤석열 대 박해받으면 트럼프가 매우 나쁘게 받아들일 거다. 이런 경고 내가 직접 썼어 이놈아. Jtbc 김혜미 기자 mistreated 단어 사전에서 한번 찾아보시고요. 이거 정정보도 해주세요. 어? 왜 이렇게 헤드라인에 이렇게 달고 트럼프 측근 부다, 윤 부당대우 question mark 딱 달면서 그런 말한 적 없다 부인? 말한 적 있는데 왜 없다고 이렇게 제목에 달아. 아니면 말고야? 취재했다며. 왜 이렇게 사기 취재를 하는 겁니까? 조선일보가 몇 시간 전에, 세 시간 전에 정확히 얘기해야 돼 또 이걸. 자, 세 시간 이십 분 전, 이십이 분 전, 아 이십 분 전이다. 세 시간 이십 분 전. 세 시간 전이라고 하면 또 이십 분 틀렸다고 지랄하고. 니네가 김혜미 기자 Jtbc 칠월 이십구일 오후 일곱 시 오십삼 분에 보도했는데 조선일보 단독 기사로 칠월 이십구일 오전이 오후가 아니라 정정합니다. 오전 네 시 삼십일 분 발로 나왔네. 네 시 삼십일 분 발. 그러면 이거 상당히 시간 차이가 있네. 세 시간 이십 분이 아니라 열다섯 시간 이십 분이네. 에, 그러면 충분히 니네 확인했을 텐데 확인하고도 이런 기사를 내보냈다는 건 뭐야? 조선일보 얘기하려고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이것들 봐. 세 시간 차이면 미처 그 기사 못 보고 썼어요. 이렇게 오리발 내밀 수 있어. 근데 열다섯 시간, 열다섯 시간 차이인데 그거 못 보고 썼을 리 다 검색하고 기사 쓰잖아, 니네. 부당대우 검색하면 쫙 나오는데 그것도 안 했다면 기자가 엉터리 기자고 조선일보 연맥이려고 했던 거 아니야. 근데 어떡하냐? 조선일보 기자가 맞았네. 그리고 저 플라이츠가 직접 에스엔에스에 확인해 줬어. 그리고요, 참 이렇게 지금 어떤 상황이냐. 관세 협상 이틀 남았어. 그러면 총력을 기울여서 우리가 관세를 맞질 말아야 되잖아. 일본과 이유하고 똑같이 맞아야 되잖아. 십오 퍼센트. 우리가 조금이라도 더 높으면 우리 상품들 다 박살나는 거야. 그러면 총력전을 펼쳐야지. 언론도 도와줘야지. 이거는요, 올림픽 유치하는 것보다 더 우리한테 직접적인 겁니다. 국가, 그 다음에 국민, 직접적인 거예요. 올림픽 유치하면 우리 국가의 자존심이 높아지고 신뢰도가 높아지고, 그러면 나중에 영향을 미쳐서 우리 상품이 잘 팔릴 수 있지. 그건 간접적 영향이고, 이 관세라는 건요, 직격탄이에요. 그냥 바로 때리는 거야. 그럼 바로 상품 가격이 바로 올라가는 거야. 그러면 일본 상품하고 바로 차이가 나는 거야. 그러면은 너네들 반일 반일 하잖아. 제이티비씨도 일본 하면 아주 갈아 죽이려고 그러잖아. 그러면은 일본보다는 적게 받도록 해야 될 거 아니야. 일본일 니네들이 그렇게 왼수처럼 생각하면 최소한 똑같이 맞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런 기사 내보내면 안 되잖아. 국민은 지금 애가 졸이면서 이 관세 협상 어떻게 되나 애가 애가 타게 기다리는데, 잘 됐으면 좋겠다. 최소한 일본하고 이유하고 같아야 되는데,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러는데, 이것들은 아주 땡깡 훼방 아주 미국을 박살을 내는데, 그러면 감정이 상해서 제대로 하겠냐? 프라이츠는 트럼프의 핵심이야. 오른팔이야. 이걸 이렇게 그냥 난도질을 치고 헛소리한 사람으로 만들어버리고, 우리 또 애국우파 들이 거짓말한 사람으로 만드는데, 그 거짓말이요. 프라, 프라이츠가 한 말을 우리가 사기쳤다는 거 아니야? 지네들이 사기치면서. 그럼 프라이츠는 어떻게 기분 나쁘겠어? 이메일 인터뷰해놓고 이따구로 기사를 다뤄? 이것들이? 내가 에스엔에스까지 썼는데 어떻게 생각했어? 제이티비씨. 메이저라며 방송국도 가지고 있다며 중앙일보도 가지고 있고. 그럼 미국에서 어떻게 생각하겠어? 관세협상 도와주는 거냐? 훼방 놓는 거냐? 아, 참 이러지 맙시다. 아무리 미국이 밉고 그래도 일단 우리가 관세 잘 막아서 우리 상품들이, 우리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야. 수출 의존도가 칠십 퍼센트 넘어. 수출 망하면 우리나라가 망하는 거야. 내수시장이 크냐? 아이, 난 미치겠다. 제이티비씨 이러지 맙시다.